민주당 중진 국회의원이 참 한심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무엇이 달라지느냐 말입니다. 어? 지금 정보 유출을 해가지고 어? 국방부가 디비졌습니다. 그러고 미국 국방부, 일본 국방부들이 지금 디비졌습니다. 이런 거를 우리가 연습을 한다든지 어떻게 하겠다든지 이런 거를 국가 비밀입니다. 이런 거를 적어도 초선의원도 아니고 중진의원이라는 사람이 이거를 뻥 태압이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저한테 알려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북한이 이걸 알고 그러면 북한이 대응해라 이 말 아닙니까? 우리가 정보 유출을 첫째, 안보에 대해서는 정보 유출을 해서는 안 됩니다. 국방이나 안보에 대해서는 정보 유출을 하는 것은 그 사람은 결국은 대한민국 국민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정원에도 이렇게 하면은 국회의원들이 모여가지고 이야기 방송을 안 합니다. 거기에서 몇 가지만 일어난 이야기만 밖에 놓아서 국방위원들 간사들이 어, 나와서 이야기하지. 왜 그렇겠습니까? 우리 비밀을 적한테 알리지 마라, 이런 옛날 말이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이성을 잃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어, 국가 비밀까지 이렇게 어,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들어서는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정말 나라를 생각하고 국민을 생각한다면은 이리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지금 이 경제도 힘들고 물가는 다 오르고 지금 있는데 우리가 전기세고 가스고 왜 올랐습니까? 국민들은 아직까지 행정부가 윤석열 정부가 사 개월뿐이 안 되는데 무슨 윤석열 정부가 올리고 싶어 올리겠습니까?
지난 정부에서 잘못했기 때문에 탈원전을 해놔놨게 전기가 모자라서 우리가 셧다운도 지금 될 겁니다. 그래서 전기를 전부 다 지금 다 줄여야 됩니다. 국민들도 나중에 전기가 없어가지고 불 못 쓰지 말고 미리미리 국민들도 전기를 최단으로 줄이세요. 우리가 이 한, 어, 탈원전이 안 되고 안 하고 우리가 이거 돌아갔으면은, 원전이 돌아갔으면은 오늘날 우리가 전기 부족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어떤 국민이 한 사람이라도 나서서 어, 탈원전한테 막은 사람이 있느냐 말입니다. 대한민국 오천이백만 명 국민 중에서 전기차를 더 많이 올려야 됩니다. 국민들은 자기들 생각을 안 한다는 겁니다. 자기들이 나중에 어떻게 될지 생각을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